탈출하려면 이제 여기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. 여기가 어딘지 모르겠는데 방금 산에 들어갔다 온 것 같은데 왜 여기가 왔는지, 여기가 어딘지 모르겠습니다. 너무 머리가 아픕니다. 빛이, 제가 숲을 스쳤을 때 빛이 엄청 강한 빛이 나면서 마치 성만다처럼 빛이 나면서 이쪽으로 차원이 이동됐습니다. 자세한 건 기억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습니다. 일단은 여기서 탈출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은 너무 지금 아파트에서 뛰었더니 너무 목이 마릅니다. 일단은 물을 찾아야 될 것 같습니다. 흙탕물인 것 같은데 아무래도 몸이 안 좋아질 수도 있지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. <coughs> 정말 맛없습니다. 일단 이게 보인 것 같습니다. 이건 일단 들고 가도록 하죠. 혹시 모르니까요. 가도록 하죠. 그리고 지금 배가 너무 고픕니다. 일단 벌레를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산이니까 벌레는 쉽게 찾을 수 있을 겁니다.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모기가 너무 많군요. 일단 빨리 벌레 잡아 먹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딱정벌레가 한 마리 있는데요. 얘를 죽이는 방법은 머리를 뗍니다. 이 머리는 먹을 수 없기 때문에 버립니다. 그럼 이제 이건 먹을 수 있습니다.
정말 맛없군요. 여기는 우리나라에 사는 정갈인데요. 다른 나라에는 발견할 수 없는 정갈입니다. 우리나라는 쉽게 발견할 수 없는 정갈인데 여기 왜 있는지 모르겠지만 이거 먹는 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정갈은 독이 있습니다. 근데 우리나라에도 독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전부 다 이제 이 부분을 먹을 수 있습니다. 세상에 이렇게 맛없는 건 이 세상에 없을 겁니다. 자, 일단은 충분히 일단 먹은 것 같습니다. 진짜 한 가지 신경 쓰였던 게 있는데 처음 왔을 때 저기 사람이 지금 밭이 있습니다. 여기 누가 살고 있다는 뜻인데 일단 이거 둘째 치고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탈출해야겠죠. 네, 하겠습니다. 식인종에서 이제 탈출한 것 같습니다. 이제 여기가 어딘지도 모르고 여기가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는데 최대한 일단 살아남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어딘가 가야 되는데 살아남기 위해서라면. 야, 카메라맨.
응?
저 계곡 아니냐? 카메라 잘 돼?
어, 잘 돼. 바로 가자.
일단은 계곡에 왔습니다. 카메라 잠시 끊겼는데 근데 저희가 하나 발견했습니다. 저기 사람인지 아닌지 아니 동물인지 모르겠는데 누가 쓰러져 있는 것 같습니다. 한번 가보도록 하죠. 일단 제가 이전에 생각해봤는데 첫 번째, 아파트에서 제가 도망친 그 사람은 일단 시력이 엄청 안 좋은 것 같습니다. 그 사람들이 왜 우리 납치했는지, 우리가 무슨 원한인지 알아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저기 사람인지 동물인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숲으로 나가시죠. 가자. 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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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그래.
점프!
으악! 괜찮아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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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어. 으.
빨리, 빨리, 빨리.
어.
사람이야, 진짜 사람이야, 씨. 괜찮습니까?
여긴 어디죠?
잠깐만. 혹시 여기 왜 여기 쓰러져 있습니까?
기억은 잘 안 나는데 제가 마지막으로 기억하는 건 갑자기 불빛이 나더니 여기로 이동된 것 같습니다.
일단 안전한 사람인 것 같은데 지금 아 머리야. 일단 우리랑 같이 산에 온 것 같습니다.
빨리 저기로 탈출합시다. 다 같이 갑시다.
저쪽으로 같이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혹시 여기 아시나요?
저기 구멍 있습니다. 괜찮으세요?
조금만 더 가면 출구입니다.
옷을 덮어서 체온을 지켜야겠어요. 괜찮으세요? 안 되겠어. 오늘 하룻밤을 묵고 가야 될 것 같은데. 괜찮으십니까?
괜찮습니다. 잠시 저 체력적으로. 빨리 와. 빨리 와. 빨리 와. 탈출이다. 탈출이다!